그러면 이제 그 직업이 없네요.
적 규모가 나왔습니다. 일자리는 글로벌 가장 많았고 실업률은 십구 년.
아침 일찍부터 무언가에 열중인 한 청년.
재훈 씨 아침부터 뭐 하세요?
일 구해야죠. 나이도 있는데 언제까지 놀 수만은 없잖아요.
음. 인형탈 알바도 있네요, 저기. 죄송합니다. 근데 그 재훈 씨 그 원래 일할 때만 안경 쓰시는 거 아니었어요? 그래도 바깥 바람도 쐬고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집에만 있는 것보다.
확실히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가 일 그만두고 나니까 쉽게 피로해지더라고요.
오랜만에 바깥 외출을 하려고 하나 봅니다.
이게 또 직장 생활이라는 게 막상 할 때는 진짜 쉬고 싶고 놀고 싶고 그랬는데 이게 막상 또 쭉 쉬니까 아, 또 이건 이거대로 지치더라고요.
그래서 재훈 씨 이제 어 이제 버스비라도 좀 아끼시려면 걸어 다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제 한 푼이 아쉬운데. 죄송합니다.
걸어서 이동하기로 한 재훈씨.
아유, 삐지셨나? 혼자 가시네. 그 재훈 씨 같이 가요! 날씨가 그 우중충한 게 재훈 씨 마음 같아요.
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요? 이런 건물들 보면은 예전에 했던 일이 생각이 나네요.
건축 관련 일을 하셨나 봐요.
그렇죠.
사실 재훈씨는 어릴 적부터 최고의 건축가를 꿈꾸던 건축 꿈나무였습니다. 어, 나중에 청와대를 새로 짓겠다는 큰 포부도 가지고 있었죠.
건축이라는 게 되게 쉬워 보이면서도 쉽지 않거든요. 발달이 또 많이 돼가지고 피라미드도 한 이 주면 금방 지어요.
피라, 피라미드요?
피라미드.
그 레, 레고. 죄송합니다. 수제비 같은 거는 선생님 좋아하세요?
수제비?
오늘 재훈씨가 들린 곳은 백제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공산성입니다.
깊은 역사만큼이나 공주시가 한눈에 보이는 멋진 곳이네요.
손가락 끝으로 줄만요.
네.
그렇죠. 이 부분이 오른쪽 뺨에 밀착이 팔꿈치 올라가야 돼.
갑자기 활쏘기 체험을 하는 재훈씨.
좋습니다.
누굴 쏘려고 하는 걸까요?
조금만 더 당기셔요. 줄이 옷에 다 만드는데 조금, 예.
네.
조금 더 당기셔요. 됐어요. 줄만 톡 하고 놔보세요. 예, 잘하셨어요. 이거, 이거 하시면 돼요.
음.
누굴 떠올리는지 팔까지 부들대며 조준하는 재훈씨. 과장님? 부장님? 소장님!
어, 뭐, 알 것 같다.
이상한 자세로 오랜만에 자유를 마음껏 만끽하고 있습니다.
좋네요.
전혀 좋지 않은 표정으로 금강을 바라보는 재훈씨는 지금 어떤 생각일까요?
슬슬 배가 고파지니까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이제 가시는 거세요?
네? 밥 먹으러 가야죠.
큰 돈을 내면 무한으로 즐길 수 있다는 어느 고급 식당.
근데 저, 재훈 씨, 그 이제 식당에서 밥을 먹기가 조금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니까. 근데 재훈 씨, 여기 공공장소여가지고 마스크 쓰고 드셔야 될 것 같은데.
저 씨.
야!
아무리 우겨봐도 나는 필요한 사람일까요? 내가 필요한 곳이 있을까요? 내 집은 회사일까요? 자취방일까요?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습니다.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새들도 날아가네요.
그 나중에라도 그 다시 일을 하시게 된다면 이제는 어떤 일을 하고 싶으세요?
여태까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왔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좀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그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삶을 살아보고 싶습니다.
재훈 씨는 내일도 그 내일도 혼자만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겁니다. 하지만 그 길이 옳은 길이라면 재훈 씨는 훗날 멀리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.